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의 초청을 받아서 가이사랴에 있는 그의 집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고넬료를 비롯해서 그의 가족과 또 친척들, 가까운 친구들이 같이 모여서 베드로를 그가 전해주는 말씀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모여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본래 유대인의 이름에는 성이 별도로 없었죠. 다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한 혈통이었기 때문에 혈통을 구분짓는 성이 그들에게는 달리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유대인들이 성이 없는 그 짧은 이름을 가졌던 까닭에 동명이인이 수없이 많아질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신약 성경에도 보면 성경에 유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여러 명이고 또 마리아라 이름하는 여인들이 또 여러 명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 이름 앞에 각각의 이름들을 누구를 지칭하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그들의 출신지에 출신지를 같이 이름에 붙이거나 또 부친의 이름을 붙여서 사람을 그와 같이 구별했습니다. 이를테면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는 가룟 지방 출신의 유다였기 때문에 가룟 유다라고 <laughs> 하고 불렀고요. 또 시몬은 요한의 아들 시몬이었던 까닭에 요한의 아들이라는 의미에서 바요나 시몬아, 바요나 시몬 이렇게 부른 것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다라고 소개를 한 것도 역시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예수란 이름은 구원자라는 의미인데요. 당시 예수라는 이름은 흔한 이름이었어요. 우리 예전에 뭐 철수, 민수, 영수 그런 이름이 뭐 흔한 이름이었듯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자칭 예수, 자칭 구원자들이 또 있었고 또 예수란 이름도 자체가 워낙 또 흔한 이름이었고 했기에 그 많은 예수들과 구별하기 위해서 베드로는 다른 예수가 아니라 주님을 나사렛 동네 목수 출신의 바로 그 예수란 의미에서 나사렛 예수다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을 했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누구보다도 가까이에서 직접 목격한 증인으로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이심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여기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소개하지 않고 나사렛 예수라 소개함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인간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 하나님이 분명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간과 다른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는 아침이면 일어나 어, 낮에 일하다가 또 밤이 되면 피곤하여 또 잠자리에 눕고 우리와 똑같이 배고픔을 느끼시고 또 그 당시 사람들과 또 같은 음식을 먹고 기쁠 때 웃고 슬플 때면 또 우시는 눈물을 흘리시며 두 눈으로 세상을 보고 두 발로 걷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습니다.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베드로는 당시 사람을 소개하는 법과 같은 방식으로 주님을 나사렛 예수라 칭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인성을 가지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다는 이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만약 그분이 인간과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이시기만 했다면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으로 제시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설령 삶으로 보이셨다 하더라도 우리는 신이신 그분을 따라 그와를 본받아 살아갈 엄두를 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고 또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을 본받고 또 닮고 쫓아갈 소망과 용기와 믿음과 방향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예수님의 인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이것은 베드로의 설교이면서 동시에 사도행전의 기자인 누가의 신학적 입장이기도 한 것이죠. 누가는 누가복음과 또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으로서 유대인의 구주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구주이시기도 하시고 또 병든 자들과 소외된 자들 그리고 억압받는 자들, 귀신 들린 자들을 친히 다가가 치유하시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시는 모든 사람을 위한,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을 위한 모두의 구주가 되신다라는 것이 누가의 신학적 입장이었고 그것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의 설교를 통해, 또한 누가는 베드로의 설교를 우리에게 글로 정리하여 전하면서 나사렛 예수의 삶은 한마디로 선한 일을 행하신 삶이었다라고 압축적으로 정리하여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도 마땅히 예수님처럼 그러해야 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을 정의할 때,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볼까요? 아, 저 사람은 일요일이면 항상 어디 다른 데 안 가고 무조건 교회 가는 사람이야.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 사람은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참 착해 라고 규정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냥 한국교회를 어, 너무 이렇게 동떨어뜨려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는데, 한국교회는 다른 어, 어딘 뭐 이렇게 추상적인 게 아니라 저나 여러분이 한국교회죠. 내가 바로 한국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 사람들이 나를 과연 어떻게 보고 있을까? 나를 과연 어떤 사람으로, 나는 과연 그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보여질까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러한 점을 생각해 볼 때 성경이 말하는 참된 그리스도인과 오늘날 우리의 모습 속에는 많은 괴리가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생명과 진리를 품은 사람들이죠. 그 진리는 분명히 타협할 수 있거나 양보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를 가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진리를 수호하고 또 드러내는 방식이 과격하고 무례한 방식이 아니라 선하고 아름다운 방식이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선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회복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중요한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오월에 우리가 헤세드 이야기를 진행해 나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선한 행실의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어, 사랑 나눔 축제는 다른 교회에서 전도 축제 비슷한 방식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참고할 자료도 있고, 아, 저런 교회는 이렇게도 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그 앞선 행적들이 있는데, 헤세드 이야기는 우리가 그냥 모르겠어요. 다른 교회 주변에 보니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참고할 자료도 없고 우리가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행착오도 혹 있을 수 있으나 그렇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기대 이상의 은혜와 의미들을 풍성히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께서 하나님의 그와 함께 하심으로 선한 일을 행하신 삶에 이어서 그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이어서 설교합니다. 여기에도 눈여겨보아야 할 중요한 표현 방식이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에서 보시면 제가 붉은색 글씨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하나님이 사흘 만에 그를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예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다시 살아나셨다 하지 않고 하나님이 사흘 만에 그를 다시 살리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표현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일어나셨다, 그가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능동적 행동을 강조하는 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또 한 가지는 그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라고 하는 수동적 형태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여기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주체로서 그가 부활하셨다, 능력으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라고 부활의 능동적 주체를 예수 그리스도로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비롯해서 성경의 부활에 관한 많은 이 내용들을 보면은 수동적 방식으로 표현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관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사도 베드로가 또 다른 서신에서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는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활의 능동적 주체를 하나님 아버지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 부활 사건의 주체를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일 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으로 보고 예수님이 일으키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표현하는 곳이 있고, 부활의 주체를 예수님, 제이 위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 하여 그가 부활하셨다, 그가 다시 살으셨다, 그가 일어나셨다라고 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부활의 주체로 표현될 때는 예수님의 신성이 강조가 되고 그가 부활하셨으므로 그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이 강조가 되어지고, 성부 하나님이 부활의 주체로 표현될 때는 예수님의 인성이 강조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하여 그의 인성을 강조하는 이유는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인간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어 그와 연합된 인간의 우리 또한 거듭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 우리 인간과 묶어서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인간이신 예수를 일으키신 하나님이 우리도 그와 함께 일으키신 것이다, 부활시키실 것이다 라고 우리를 묶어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을 다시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그와 같이 우리 또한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즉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거듭남의 근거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비슷하게 표현을 하는데요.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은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기 위해서 인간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의 부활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부활은 우리는 늘 생각하기를 장차 이루어질 영광에 대한 의미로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 육체는 쇠잔하고 썩어질지라도 주님께서 다시 오늘 그날 예수님의 부활처럼 우리도 육체의 부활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장차 임하게 될 미래적 부활의 의미로 우리는 늘 믿고 했지만, 물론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요 또 정당한 믿음이지만 그와 더불어 기억해야 되는 점은 무엇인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유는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지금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현재적 부활의 의미가 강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미래에 얻을 미래의 부활의 영광의 보장뿐 아니라 우리가 지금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도록 하게 하는 현재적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진짜 믿는 자는, 추상적으로 믿는 자가 아니라 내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삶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을 오늘 내가 누리며 살기 때문에 삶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영혼의 부활뿐만 아니라 영육 부활, 몸의 부활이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부활도 몸의 부활과 더불어 이루어지는 것인데, 현재의 부활은 몸의 부활을 경험하는 것, 삶의 부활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활의 현재적 의미로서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를 예수와 함께 죽게 하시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게 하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몸의 변화, 즉 우리의 삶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몸의 변화, 삶의 변화는 금욕적이고 고행하는 삶을 살아가거나 수도원에서 세상과 자신을 단절시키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집회에 계속해서 참여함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기독교적인 인의 정체성을 어떤 소속감으로 말미암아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 삶은 이상적인 그 무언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그 일상 방식을 말합니다. 바울은 이 본문에 이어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거듭난 부활을 경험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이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을 제가 읽기 전에 이 실천이 대단히 일상적이라는 것을 유념하셔야 됩니다. 특별한 뭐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현실 속에서 갈등하고 고민들에 대해서 너희는 일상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에 관해서 이와 같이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오히려 낮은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어, 저는 이제 오월에 우리 헤세드 이야기를 시작을 하면서 음, 다시 한번 우리의 실천, 어떻게 실천해야 되나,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좀 구체적으로 어, 이해를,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메시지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나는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매일의 삶, 일상의 삶, 그러니까 자고 먹고 일하고 노는 모든 삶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십시오. 육 절에서 이십일 절, 헌물을 드린다는, 모든 삶을, 일상을 드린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설교하는 일이라면 하나님의 메시지만을 전하고 그와 상관없는 내용을 전하지 마십시오. 돕는 일이라면 도와주기만 하지 월권하지 마십시오. 가르치는 일을 한다면 여러분이 가르치는 말을 고수하십시오. 격려하고 안내하는 일이라면 으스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책임자 위치에 있다면 멋대로 권력을 휘두르지 마십시오. 곤란에 빠진 사람들을 원조하는 일에 부름 받았다면 늘, 늘 눈을 크게 뜨고 잘 살펴 신속하게 움직이도록 하십시오. 불우한 사람들과 더불어 일하는 사람이라면 그들 때문에 화를 내거나 우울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늘 얼굴에 미소를 띠고 일하십시오. 중심으로부터 사랑하십시오. 사랑하는 척하지 마십시오. 악은 필사적으로 피하십시오. 선은 필사적으로 붙드십시오. 깊이 사랑하는 좋은 친구들이 되십시오. 기꺼이 서로를 위한 조연이 되어 주십시오. 지쳐 나가 떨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늘 힘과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 되십시오. 언제든 기쁘게 주님을 섬길 준비를 갖춘 종이 되십시오. 힘든 시기에도 주저앉지 마십시오. 그럴수록 더욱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한 그리스도인들을 도우십시오. 정성껏 환대하십시오. 원수들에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결코 악담을 퍼붓거나 하지 마십시오. 친구들이 행복해할 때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그들이 슬퍼할 때 함께 울어 주십시오. 서로 잘 지내십시오. 혼자 잘난 척하지 마십시오. 별 볼 일 없는 이들과도 친구가 되십시오. 대단한 사람인 양 굴지 마십시오. 되받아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신 누구에게서나 아름다운 점을 찾으십시오.
할 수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받은 대로 갚아주겠다고 고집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할 일이 아닙니다. 내가 심판할 것이다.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성경은 원수가 굶주리고 있는 것을 보면 가서 점심을 사주고 그가 목말라 하면 음료수를 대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관대함을 베풀면 원수는 소스라치게 놀랄 것입니다. 악이 여러분을 이기도록 놔두지 마십시오. 오히려 선을 행함으로써 악을 이겨내십시오. 이것이 현재적 부활을 누리는 삶입니다. 이것이 새 생명을 누리는 삶입니다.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 안에 이미 시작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일상에서 용서와 사랑과 친절을 베푸는 선한 행실의 삶이죠. 우리가 이런 삶을 회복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베드로의 설교 중에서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의 예상 밖에 놀라운 진술을 하고 있다는 것을 관찰해야 합니다. 사십 절 본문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사흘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아멘. 우리의 예상 밖의 진술이죠. 예상 밖이라 하면 내가 만약에 예수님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한테 정죄받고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고 부활했다면 그 다음부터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자신의 부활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겠습니까? 자, 봤냐? 하며 헤로데에게 찾아가고 빌라도에게 찾아가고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 찾아가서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늘 만나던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들을 찾아가셨고 그들과 함께 밥을 먹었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이후의 행적에 대해서 베드로는 간략하게 진술하는 것이 뭐예요? 많은 사람에게 나타나지 않고 그의 택하신 증인들에게 나타나 우리가 그와 함께 밥을 먹었다. 이게 부활해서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놀라운 우리 예상 밖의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어, 낙심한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물고기를 숯불 위에다가 맛있게 이게 구우셔서 그 식탁의 자리에 제자들을 부르시고 초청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불렀던 찬양의 가사처럼 아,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시고 그들을 위로하시고 믿음을 회복시키시고 삶을 회복시키셨던 주님입니다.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섬김과 위로와 친절이 흘러가도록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것이 오늘 부활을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